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프리뷰.
안녕하십니까.
히사시부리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프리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프리뷰.
네, 이번 주는 저희가 다시 홈으로 돌아옵니다.
그렇죠.
홈 육 연전을 합니다. 주중에는 케이티랑 하고 주말에는 한화랑 합니다.
계속 이렇게 퐁당퐁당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겨요.
음.
일번 일주일 내내 원정, 일주일 내내 홈.
근데 나는 이게 차라리 선수들 루틴은 이게 편할 것
어, 그건 나을 것
음,
같아. 예,
같긴 해요.
그리고
예.
이동거리도 없고.
그렇지. 그게 편할 것 같아.
내 루틴도 좋아. 일주일 내내 야근, 일주일 내내 칼퇴근.
<laughs>
<laughs>
아, 예, 예.
자, 주중 리뷰부터 하겠습니다. 아, 주중 프리뷰부터 가겠습니다.
네.
네, 주중에는 고척에서 케이티랑 합니다. 일단은 케이티랑은 지난 시즌 십일 승 오 패로 우리가 우세입니다. 많이 이기고 있습니다.
네네.
선발 얘기를 할게요. 화요일날 이승호 대 김민이 붙고요. 수요일날 안우진 대 쿠에바스. 목요일에는 김동준, 브리검 대신으로 올라왔죠.
네.
김동준 대 알칸타라가 붙습니다. 일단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케이티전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삼 점 일팔, 안우진 선수는 케이티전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칠 점 일일, 좀 부진했어요. 브리검 선수는 세 경기 역시 나와서 방어율이 삼 점 공육입니다. 아, 김동준 선수는 헷갈리네. 자, 김민 상대편 케이티 선발. 김민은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이 패고요. 지난 경기 육 이닝 삼 실점을 했습니다. 방어율은 사 점 일오 기록 중이고, 쿠에바스는 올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역시 방어율이 오 점 육공입니다.
네.
그리고 알칸타라 선수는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방어율은 알칸타라 선수는 괜찮아요. 이 점 구이 기록 중입니다. 케이티 선발은 다 지난 경기 때 패, 패전이 됐습니다.
연패 중이었죠.
자, 누가 먼저 얘기할까요?
제가 갑니다.
역시 끼가 먼저.
역시 끼가 가지.
오케이.
음.
쉽게 삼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네.
네.
음.
케이티 같은 경우도 불펜이 선발들 좀 했던 거 조금 했던 거 다 날려먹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타선이 마찬가지로 거기서 터져주지도 않고.
네.
근데 케이티는 또 우리는 이제 이보근이라는 선수를 버렸는데 케이티는 딱히 그렇게 수혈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게 없더라고요.
버릴 선수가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타율도 지난 시즌 잘해줬던 선수들이 지금 잘 못해주고 있어요.
다 부진하고 있죠, 사실.
물론 지난 시리즈 때 위닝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태 불안한 건 사실이에요.
아, 저는 그래도 우리 호랑이 기운 좀 봤다고 생각해요.
강백호 선수 빼고는. 음, 그래요?
음.
올라올 겁니다.
유한준이 좀 살아난 것 같긴 해요.
음.
네, 아, 케이티는 아, 좀 뭔가 좀 아, 안타까워. 뭔가 좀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올 만한 팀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 왜, 왜 끝까지 안 올라와야지?
근데 <laughs>
아, 근데 되게 웃겼던 건
그러니까.
우리, 우리 걔네 없으면 죽어.
아, 뭔가 이게 애정이 있어.
그러니까.
자꾸 신생팀이라 그래도 신생팀이니까.
그래도 우리, 우리한테 이기는 건 싫어요.
오. 어, 맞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걔네가 없으면은 승을 못 챙겨.
딴 놈들한테 이기라고.
아, 시, 지난 시즌 봐봐, 십일 승 했잖아.
음.
케이티하고 비등비등했으면 우리 가을 야구 못했을 수도 있어.
그랬어요. 음.
아.
십삼 승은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러니까 자, 그래서 끼는 삼 승.
케이티한테? <laughs>
삼승.
네, 삼성 쉽게 챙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예, 그다음 제가 얘기할게요. 저는 이 승 일 패 봅니다. 예, 일단은 지금 제가 알칸타라 선수 경기 봤는데 방어율도 이 점대인데 물론 이닝을 많이 먹어주는 선수는 아니에요.
어. 네.
아까 요키시 선수처럼 막 뭔가 엄청난 윽박지르는 선수도 아니고 매이닝 불안불안은 해요.
네.
불안불안한데 일단은 잘 그러니까 맞춰 잡는 투수고 네, 우리가 또 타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알칸타라 선수한테는 조금 막힐 것 같은데 일단 김민하고 그다음에 쿠에바스 쿠에바스 선수한테는 우리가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이승호하고 안우진이긴 하지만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안정감 있게 던져주고 있으니까 안우진 선수가 약간 문제긴 한데 사실 안우진 선수는 케이티전에서는 조금 힘을 내지 않을까 해서 첫 승을 좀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브리검일 경우에는 저는 sweep을 생각을 했어요.
음.
솔직히 말하면 상대적으로 케이티가 계속 우리한테 약했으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홈이잖아요.
네.
홈인데 김동준 선수가 선발 한 오 이닝만 버텨주면 좋겠는데 글쎄요. 뭐 원 플러스 원으로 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승 일 패, 이 승 일 패를 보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누구?
히사시부리. 네.
네.
저도 이 승 일 패 보고요. 저번 주 경기를 보면서 느꼈어요. 그러니까 터너 경기를 보면서 우리 애들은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번 주 알칸타라한테는 조금 우리가 고전을 할 것이다.
음, 알칸타라.
음.
점수를 아예 못 내는 상황이 생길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저와 같이 알칸타라 경기 진다. 그래서 이 승 일 패.
네.
네, 저는 삼 승입니다.
삼 승.
아우, 좋습니다.
근데 사실 케이티전 해볼만해.
네, 일단 삼, 삼 승이고 일단은 제일 불안한 게 저도 알칸타라 경기기는 해요.
스윕.
사실 김동준이 선발로 나오는 거고 그렇다면 김동준 뒤에는 누가 붙을 것이며 그럼 과연 붙는 애가 얼마나 더, 더 터질 것이냐.
소름. 붙을 김동준이 없네?
그러니까 <laughs> 김동준 뒤에 김동준을 못 붙이거든.
어, 어, 개소름.
아, 왜요? 윤영삼, 조덕길, 신재영도 있어요.
우리 덕길이는 한 번만 잘한다고.
근,
김동준은 신재영이랑 원 플러스 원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내가 덕길이 되게 아끼는데 걔는 한 번만 잘한다고.
근데 사실 신재영을 붙이면 안 돼요.
<laughs>
홈에서 더 터지는 남자.
나는 근데 특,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은 최대 오 이닝이라고 보고 김동준 경기는.
홈에서 더 무너지는 남자. 음, 저도 그렇죠.
근데 저는 근데 가장 맥시멈은 사 이닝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사 이닝에서 멈추지 않을까.
사실 제일 불안한 건 김동준 뒤에 김성민이 붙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김동준은.
나,
한데.
음.
나는 김동준을 붙일 수 없다는 것만으로 이번 주가 다 불안해졌는데 갑자기.
<laughs> 근데 케이티의 불펜을 믿고 있는 게 좀 커요. 케이티의 불펜 어, 우리마, 우리보다 더해 더해.
음, 그래요.
거기는 뭐 타격도 지금 별로 안 좋고.
음. 케이티 타순 보면은 너무 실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시즌 초반이기는 해서 뭐 변화도 되게 많이 주고 있고 수비도 사실 되게 많이 변화를 주고 있죠.
네.
윤석민이 삼 루 보고 황재균이 숏 보고 뭐 이렇고 하는데 그게 과연 정답일까 케이티도?
케이티 마무리가 김재윤이죠.
마,
<laughs> 네,
김재윤이죠.
마무리가 아웃카운트를 못 잡아.
김재윤이죠.
마무리가
네.
예.
잡아야지?
마무리가 돼요?
못 잡겠지?
공만 빠르지 뭐.
음. 사실 그래서 조금 무난하게 삼 승을 해야 되는 경기기는 해요, 이번 시리즈가.
음, 맞아요.
네, 욕심나는 시리즈긴 해요.
네, 네.
네.
이번에 삼 승을 해서 빨리 승률 오 할 위로 좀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
생각해보면 그렇게 못한다고 했는데 지금 뭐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되잖아요.
네.
오할에서.
아직까지는 뭐 이제 시작이니까 케이티만 좀 치고 올라가고 있고.
기아 마지막에 어떻게 됐을 줄 알고.
아, 왜 그래요?
<laughs>
그거 졌다고 해도 마이너스인데 우리 지금 보면은 만났던 팀들이 다 지금 상위권 팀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에스케이 빼고는 다 승차 이, 삼 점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시리즈 한번 위닝 몇 번 하면 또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네.
그래서 꼭 sweep을 해야 되는 경기입니다. 사실.
네, 주중 시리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주말 한화전으로 가겠습니다.
주말.
무섭다.
네, 주말에도 역시 고척에서 합니다.
네.
한화랑 하는데 지난 시즌 한화랑은 팔 승 팔 패 박빙이었어요. 자, 선발 투수 얘기할게요. 금요일에는 요키시하고 김민우가 붙고요. 토요일에는 최원태하고 장민재가 붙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은 이승호하고 박주홍이 붙습니다.
음흠. 음흠.
자, 일단 요키시 선수는 올해 처음이니까 한화랑은 전적은 없고, 최원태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한화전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방어율이 삼 점 칠일 기록했고요.
네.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한화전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팔 점 일공입니다. 근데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불펜인 것 같은데? 불펜 방어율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한화 선발 일단 김민우 김민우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일 패를 기록 중이고 방어율이 구 점입니다.
음.
구 점대고 지난 경기 사 이닝 육 실점을 했고요. 장민재가 지금 무서워요. 네, 이번 시즌 네 경기 나와서 이 승, 방어율이 무려 이 점 사오.
음.
모자만 벗으면 모두를 숙연하게 만든다는 그 장민재.
아, 너무하네.
지난 경기 일요일 경기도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승을 했습니다. 대단한 경기였죠. 지난주 일요일 경기는, 부산
근데
네.
경기는.
근데 한화 타선 보면 이상하게 장민재한테 점수 지원이 심해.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박주홍 얘기하고 얘기할게요.
몰려. 음.
박주홍 선수, 박주홍 선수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시즌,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일 패, 역시 방어율 구 점대입니다.
음.
지난 경기 오 점 이 이닝 육 실, 육 실점 했습니다. 자, 누가 먼저 얘기할까 이번에? 반대로 얘기할까? 핑크가 마지막이었나?
이 승 일 패입니다.
음.
장민재가 선발로 나오는 날에 한화 타선이 너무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숙연하게 만드니까.
사실 그것도 그렇고 토요일에 우리가 하, 이겨야 되는데 사실 지금 토요일이 우리가 최원태죠? 아,
왜요, 왜요?
왜 갑자기 문세윤 표정 지어?
그, 아니, 그러니까 이 승 일 패인데 일 패를 지금 토요일로 보고 있는 거야?
음. 아니, 저는 토요일로 보고 있어요.
최원태하고 장, 장민재 경기 때?
그리고 한화가 어쨌든 간에 작년 가을에 우리한테 일을 좀 많이 갈았을 거예요. 그것도 좀 걱정도 되고 이미 불이 붙어있는 타선이라서
일단은 한화가 현재 타율 일 위예요. 타율 일 위고 타율, 안타, 득점, 이루타 뭐 전부 다 일 위입니다 지금.
네, 불이 너무 붙어있는 타선이라서 그리고 한화 타선이 그 미친 듯이 치는 구간 동안 그 기간 동안에 친 상대팀 투수들의 공이 거의 대부분이 포심 투심 직구들이었거든요. 맞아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음,
그게 좀 무섭긴 해요. 근데 두 번은 이겨야 되거든.
음, 오케이. 그래서 핑크는 이 승 일 패.
음. 장민재한테 승을 줍니다. 그래서.
네, 그 다음 우리 천무영.
음흠. 빰. 빠바밤 빰. 발라버려. 저 스윗 봅니다.
어, 좋습니다.
아유, 야.
음.
오.
저는 한화전을 sweep 봅니다.
오.
일단은 주중에 케이티를 우리가 만나는 것도 되게 이점인 것은 일단은 타격감이 올라간 상태에서 한화를 만날 것이고, 그리고 일단은 물론 장민재 공 어렵긴 해요.
어, 그치. 살아 올라온 상태에서 만난다.
근데 사실 정직한 공이기도 해요.
음. 음, 그렇긴 하죠.
타격감이 오른 상태에서 만난다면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타자들한테 누군가 조언만 잘해준다면.
음. 아 그렇긴 한데 잘하겠죠.
네.
일단은 뭐 타격을 믿어야죠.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믿는 것은 뭐 타격 지원이 많이 된다고는 하는데 사실은 우리는 또 최원태라는 선수가 또 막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음.
아, 우린 지난 경기에서 최원태 선수한테 또 득점 좀
때문에 네,
음?
해줬어요.
음, 주말 경기는 수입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
전무 형이 진짜 오랜만에 sweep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이 형, 이 형 웬만하면 sweep 안 하, 얘기 안 하는 형인데. 다음 전가요?
네.
저도 역시 sweep 봅니다.
어.
네. 일단은 선발진에서 우리가 확실히 앞서고요. 그리고 고척이고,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불펜이 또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요. 현재 송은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한화가 부진하고 타격 쪽에서 우리한테 강했던 호잉하고 김태균 정도만 잘 잡아준다면 우리가 어느 정도 득점력도 좀 낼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sweep을 일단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화가 주중에 에스케이를 만나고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
맞습니다.
네.
위잖아요.
네.
에스케이가 지금 그 타율로 일 위 하고 있잖아.
살짝 눌러 살짝 눌러주겠네.
<laughs> 그 타율로 일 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아마 거기서 소진을 많이 하고 올 것 같아서 저는 뭐 가볍게까지는 아니지만 sweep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야 그러면은 빠따 팀이랑 에스케이랑 붙는 거네.
예. 일단 이제 전체적으로 한화가 음,
빠타팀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해.
아직은 좀 그런가?
음.
음, 그러니까 뭐 김태균하고 이런 좀 중심 타선만 잘 막아준다면 충분히 해볼만 해요. 일단 선발이 좀 약하기 때문에 우리 용병도 안 만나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핑크.
저는 끼입니다.
<laughs>
<laughs>
자, 마지막으로 끼.
끼.
어, 저는 정말 쉽게 삼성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건 장민재 선수가 사실 그날 굉장히 잘했던 건 비가 와서 머리에 비를 맞는다, 이거 그것 때문에라는 얘기도 있고 고척돔은 비 와도 괜찮아요.
야, 나 남의 팀한테 왜 이렇게 막 얘기하냐 너.
아, 둘 다 너무하는구만.
아니 아니 근데 이거 한화 팬들이 한화 팬들이 자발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이거.
아, 아, 네.
그리고 사실 장민재 선수가 저는 운이 되게 좋았다고 생각한 게
음.
아, 진짜 운은 있었어요.
그 이 승 한 게 그것도 하필이면 엘지 타선 안 좋을 때랑 또 기아 한참 못하고 있을 때 만난 거예요.
음. 음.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이닝도 되게 못 먹으면서 투구수는 굉장히 많고 주자는 또 주자들은 꽤 나갔어요. 득점권에서 두 팀이 너무 못 쳤던 거예요. 그래서 장민재 선수도
음.
음.
우리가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득점권 서건창인데 지금.
그러면은
아, 오 번, 오 번 타순에 나올까?
어.
아니야. 오 번에 장영석.
어. 어?
어.
아, 또. 자, 이렇게 해서 한화전은 저희가 핑크 빼고는 다 sweep.
음. 네.
진짜 오랜만에 sweep으로 한번 얘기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게 전망이 좋으니까 불안해지네 갑자기.
이러면 얘 육 승, 오 승 일 패, 오 승 일 패, 오 승 일 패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네요.
네, 다음 주는 그렇게
아,
다 원하는,
보고 일단
이번 이번 주 불안하다.
원하는 거지 그게.
네, 일단은 원정 육 연전 뛰고 홈에서 이제 올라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점수 좀, 아, 그러니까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됐으면 좋겠다는 희망이 너무 크네요.
이번 주는 특히.
네.
일단은 확실한 건 홈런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아, 지금 맞아.
아, 네.
그 얘기 좀 잠깐 하고 싶은데 우리가 홈런이 많이 없어졌어요.
너무 없어졌어요.
일 위가 지금 엔씨가 스물세 개인가? 그런데 우리가
왜, 왜 공인구 바뀌었는데 우리만 이렇게 <laughs> 영향을 받지?
그니까 다른 팀들은 그대로인데,
박병호하고 샌즈가 부진한 건 맞죠. 홈런 쪽에서는.
네.
네.
그쵸.
두 선수가 좀 쳐줘야 되는데 그냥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샌즈 선수는 정말로 퐁당퐁당해요.
올라와야지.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홈런이 부족한 게 박병호 선수도 그렇고 샌즈도 마찬가지지만 김하성이 홈런이 하나밖에 안 나왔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잘, 잘하는 날과 못하는 날 확실하죠. 근데 김하성은 저는 지금, 지금 모습 좋아요.
음.
예, 저는 지금 어제 베스트로 꼽기도
응.
사실 팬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고 지금 친 지금의 타격 모습을 사실 더 선, 좋아할 거잖아요.
했지만, 예, 지금의 김하성이 훨씬 더 좋아요.
네, 영웅순위 좀 줄이고. 예.
거기에 수비만 좀 더 잘해주면.
아, 필수야, 필수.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있는데 프리뷰는 또 여기까지 했습니다.
아, 근데 그 얘기가 있네요.
네.
우리 다음 이번 주에는 포수가 바뀌잖아요.
아, 그, 네,
음, 맞아요.
박동원 포수가
어, 박동원 선수가.
그쵸. 포수가 올라오죠.
올라오니까요.
그 선수.
주효상 선수가 내려가고 박동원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네, 그 선수가 올라오네요.
자, 네.
네, 말을 줄이도록 하죠, 사실.
사실 사, 사람들이 이제 가장 보고 싶어하는 매치업은 안우진 선발에 박동원 포수의 마무리, <laughs> 마무리 조상우 요걸 좀 보고 싶어하긴 하는데,
범죄 배터리? 야, <laughs> 범죄 배터리네.
야, 범죄,
야, 근데 재밌겠다.
야, 야, 진짜 범죄
범죄의 도시인데?
<laughs> 야, 거기 볼만 하겠다.
배터리네.
야.
야, 댓글창 터지겠는데?
근데 만약 그날 우리가 지면은 그냥 욕 먹고 끝나는데 이기면은 더 욕 먹을 거 아니에요.
이겨봐. 난리 난다. 이기면 욕 더 먹지.
셋 다 나와서
전방위적으로 욕먹는 거지.
어.
다음 주에 볼 수 있겠네요, 잘하면.
진짜 볼 수 있을 수도
네,
그치, 볼 수
있어요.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있지. 화요일, 어, 수요일인가요?
네, 수요일이죠.
네.
아, 재밌겠네요. <laughs>
수요일에 중계 보면 안 되겠다. 야구장 가서 봐야 되겠다.
네.
저도 와이프한테 얘기해서 수요일 날 보내달라고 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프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한 주 동안 야구 재밌게 보시고 오늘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어.
구독,
그 다음
좋아요.
좋아요, 딸랑딸랑,
마지막으로 네, 알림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 세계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공손하게 인사해야지.
배꼽 인사.
안녕! 자, 브리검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케이티전 역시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은 삼 점, 아, 아, 김동준.
네, 김동준이라니까.
김동준, 김동준.
네.
김동준이라니까. 형이 여기 김동준으로 바꿔놨어.
네, 자꾸 이게 헛갈려.
아, 그래요?
다시 하자, 그냥. 아, 짜증난다.
언, 언제부터? 아예 처음부터?
네.
아, 예?